네, 이번 시간에 하실 이론은 두 가지 할 거예요. 이제 Visual Studio Code extension 두 가지 설치할 거고요. 뭐 필수는 아니지만 제가 사용해 보니까 요거 두 가지 있으면 되게 좋겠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자바스크립트 jQuery 문서 로딩하는 방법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거는 좀 이따 하고 첫 번째 거, 요 extension 중에서 첫 번째 테마. 저는 뭐 개인적으로 테마 설치하는 거를 잘 안 하는데 이제 One Dark Pro라는 테마가 괜찮더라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테마를 설치하기 전에 자, 보시면은 HTML은 요런 상태, 뭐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CSS는 요런 상태로 보이죠. 자, 그리고 JS는 자바스크립트는 요렇게 보입니다. 뭐 jQuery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extension을 설치할게요. Code Runner는 좀 이따 할 거예요. 자, 그럼 One Dark Pro라는 테마를 설치할게요. 테마 설치할 때 확장 프로그램 여시고요. 저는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거 수업 때문에 다 지웠습니다. 자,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그래서 One Dark라고 하시잖아요. 그럼 One Dark Pro라고 돼 있죠. 설치해 볼게요. 설치했습니다. 자, 설치하고 나서 뭐 로딩을 또 하실 필요는 없어요. 설치하자마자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테마가 바뀌었죠. 그러면 우리가 방금 전에 봤던 HTML 상태가 이런 식으로 변하죠. 조금 낫죠. 자, 그리고 CSS도 이렇게 변하죠. 자, 그리고 자바스크립트도 이렇게 변합니다. 자, 그런데 One Dark Pro에서 이제 테마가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들어오셔서 색 테마 설정을 누르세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가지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One Dark Pro Mix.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걸 선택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One Dark Pro Darker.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어두워졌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그래서 네 가지를 한 번씩 이렇게 눌러보세요. 눌러보셔가지고 여러분이 원하시는 걸 선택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One Dark 뭐랬죠? One Dark Pro Darker, 좀 더 어두운 계열로 이렇게 했어요. 자, 이렇게 하시면은 아무래도 스크립트 하실 때도 이런 변수라든지 이런 뭐 method, 그리고 event handler 이런 것들이 되게 보기 좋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요거를 기본적으로 제거하고 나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제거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볼게요. 자, 그러면 이런 상태 기본이잖아요. 다시 설치.
자, 그 다음에 One Dark Pro Darker를 이렇게 설치해 볼게요. 그러면 약간 느낌이 다르죠? 자, 그래서 요 extension은 One Dark Pro라는 extension을 여러분이 설치하셔도 괜찮고 뭐 반드시 하실 필요는 없지만 설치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extension은 Code Runner라는 거예요. 자, 이 Code Runner는 뭐냐면은 Visual Studio Code 내에서 스크립트를 실행하는 거예요. 물론 단축키는 Ctrl Alt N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는 언제 필요하냐면 우리가 실제 작업 때 필요하다기보다도, 물론 작업 때도 필요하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자바스크립트, jQuery, 유튜브라든지 어떤 강좌 통해서 보실 때 이제 console log를 굉장히 많이 보면서 하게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예시로 한번 해볼게요. 자, 예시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console log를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JS 파일 아무거나 하나만 만들어 주세요. 뭐 특별한 의미는 없습니다. 뭐 저는 js.js라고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연습하실 때 console log 연습하실 때 예를 들어 console log 하신 다음에 뭐 사칙 연산 한번 연습해 볼게요. 77 더하기 22는 얼마인가? 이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브라우저에 이렇게 드래그해서 볼게요. 당연히 스크립트 파일은 F12 눌러서 이렇게 console log로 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console log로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 HTML의 스크립트 파일 안에 넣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스크립트 하시고 그 다음에 이 안에 console log를 넣어서 콘솔 창으로 우리가 연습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연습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렇게 볼게요. 자, 그러면 99라는 게 나오잖아요. 자, 그러면 또 console log 하신 다음에 연습을 하실 때, 자, 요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 새로 고침하게 되면 또 이렇게 해서 154라고 나오잖아요. 자, 그러면 Code Runner를 설치하지 않으면 지금 보신 것처럼 내가 자바스크립트 공부를 jQuery나 자바스크립트 공부를 할 때 반드시 HTML 안에 넣어서 이걸 브라우저로 확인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잖아요. 자, 물론 브라우저로 확인을 해야 될 때도 있죠. 브라우저로 확인해야 될 때도 있지만 자바스크립트 JS 파일 내에서 브라우저 에디터 안에서 확인을 하면은 굉장히 좋잖아요. 그걸 해주게 하는 게 Code Runner라는 extension이에요. 자, 그러면 Code Runner extension을 설치할게요. 자, extension 확장 프로그램 누른 다음에 Code Runner 이렇게 누르세요. 이거 역시 제가 삭제를 했고 다시 설치를, 수업 때문에 다시 설치하려고 놓은 거예요. 자, 설치 이렇게 누르세요. 그리고 별다른 거 없습니다. 그냥 설치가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JS 파일에서 우리가 방금 했던 것처럼 자, 우리가 방금 했던 것처럼 이 console log를 확인할 때 HTML 내에서 스크립트 구문에 넣어서 이렇게 해야지만 확인을 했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여기에다가 직접 이렇게 넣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JS 파일 내에서 이렇게 넣었잖아요. 그러면 Ctrl Alt N을 누르게 되면 밑에 실행창이 뜨면서 console log가 밑에 나오죠. 그러니까 브라우저를 거칠 필요가 없이 간단하게 여기에서 연습해 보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래서 console log 하신 다음에 뭐 77 나누기 7 이렇게 하면 당연히 11이라는 결과가 나오겠죠. 그리고 Ctrl Alt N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해서 11이라는 결과가 나오잖아요. 자, 그래서 Code Runner를 설치하시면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스크립트, 자바스크립트 공부를 하실 때 여러분들이 HTML 내에 스크립트 구문을 작성해서 이렇게 하실 수는 없어요. 물론 alert 창을 띄워서 여러분이 뭔가를 해야 된다고 쳐볼게요. 자, alert 창을 띄워서 show message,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새로 고침해 볼게요. 자, 그럼 alert 창이 show message라고 뜨잖아요. 그런데 당연히 Code Runner는 이 에디터 내에서 보여지는 거기 때문에 alert 창은 출력해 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11번까지 됐잖아요. 그리고 alert 창은 이렇게 해서 alert가 정상적으로 뜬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거지 alert 창을 브라우저처럼 띄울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alert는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는 없지만 모든 스크립트 파일은 여기에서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했던 One Dark Pro라는 테마 괜찮은 것 같고요. 자, 그리고 Code Runner라는 스크립트 실행기 이제 Ctrl Alt N이 단축키고요. 요 두 가지 설치해 두시면 앞으로 이제 전체적으로 보기도 괜찮고 작업도 괜찮고 그 다음에 스크립트 공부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두 번째 하실 거는 자바스크립트랑 jQuery에서 문서 로딩하는 거 구문 만들도록 할게요. 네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네 가지 방법이 있고, 그리고 화살표 함수로도 변경을 할 거예요. 그 다음에 내부 스크립트 작성하는 법, 외부 스크립트 작성하는 법. 물론 잘 알고 계신 분도 있겠지만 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확인 차원에서 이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문서 로딩이라는 게 왜 필요하냐? 자, 이런 거죠. 브라우저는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읽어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body 안에 있는 내용이 있어요. 자, 그런데 body 안에 있는 내용을 읽기 전에 여기에서 먼저 스크립트가 실행돼 버리면 body 안에 있는 내용을 읽지 못한 상태에서 스크립트가 실행되면 당연히 아무것도 실행이 안 되거나 오류가 나겠죠. 자, 그러니까 문서 로딩이라는 건 이거예요. 가다가 스크립트를 만났잖아요. 그런데 이 스크립트 안에 그런 구문이 있는 거예요. body 안에 내용을 다 읽어온 다음에 실행해 라는 거죠. 그 구문이 없으면 얘를 스크립트를 실행하고 나서 body를 읽으니까 오류가 나거나 전혀 작동을 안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요 구문이 body 안에 있는 일단 스크립트들이 있지만 너는 스탠바이 해. body 안에 있는 내용을 다 읽은 다음에 실행해 라고 해서 정상적으로 되는 거죠. 자, 그럼 문서 로딩이 없는 상태에서 우리가 자, jQuery CDN 일단은 한번 연결해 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문서 로딩이 없는 상태에서 우리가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자, 버튼이라는 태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클릭이라고 넣었어요. 자, 그러면 버튼을 이렇게, 자, 제가 라이브를 좀 봐야 되겠네요. 자, 그럼 버튼을 눌렀을 때 alert 메시지 창을 띄우려고 합니다. alert 창을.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다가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밑에다 스크립트를 작성하기도 하죠. 자, 이거는 왜 작성을 하냐면 밑에서부터 위로 내려오기 때문에 이 스크립트를 만나기 전에 body를 읽어 내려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러면 스크립트라고 하고 여기에 버튼을 클릭했을 때 function 괄호 열고 오른쪽 한 칸 이동 중괄호 한 다음에 alert 창을 연습 삼아 띄워볼게요. show message. 자, 그러면 새로 고침하고 나서 이걸 누르면 당연히 alert 창이 뜹니다. 왜냐하면 스크립트를 만나기 전에 이미 body 안에 있는 내용을 모두 읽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그러면 이 스크립트를 body 밑에다가 아니라 요 head하고 head 사이에 이렇게 넣었다고 칠게요. 자, 이렇게 넣었다고 칠게요. 자, 그러면 이제는 alert 창이 안 뜰 거예요. 자, 눌러볼게요. 안 뜹니다. 왜냐하면 당연히 브라우저는 이렇게 읽어 내려가다가 body 안에 있는 내용을 읽지도 못했는데 버튼이라는 걸 누르래요. 버튼이라는 걸 아직 존재조차 확인하지 못한 상태에서 누르라고 하니까 얘가 실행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브라우저한테 이렇게 명령해 줘야 되는 거죠. 자, 브라우저가 밑에서부터 위로 내려갈 때 스크립트를 만났는데 이거 일단 읽지 말고 body 안에 있는 내용을 전부 읽어온 다음에 1번 한 다음에 2번을 해 라고 하는 구문이 필요한 거죠. 자, 그러면 두 가지를 할 거예요. 하나는 jQuery 방식으로 하는 거, 그 다음에 순수 자바스크립트로 하는 문서 로딩. 자, 그러면 요거는 제가 이제 매번 해야 되니까 주석 처리를 좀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문서 로딩 할 때 자바스크립트에서 어떻게 해요? jQuery는 달러로 시작하죠. 그 다음에 괄호 열고 doc라고만 치세요. 그 다음에 탭키 치시면 document가 나옵니다. 이거 document 계속 이렇게 치실 필요 없어요. 자, doc하고 탭키 치면 document 다음에 점하고 ready 하고 괄호 열고 function 괄호 열고 오른쪽 한 칸 이동 중괄호 한 다음에 여기에 실행 구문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 그거겠죠. 이렇게 해서 브라우저가 가다가 document ready라는 구문을 만나면 스크립트를 일단은 실행을 보류하고 body에 있는 내용을 읽어온 다음에 실행하게 되니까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는 거겠죠. 자, 요게 요렇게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요거 다시 주석 처리해 볼게요. 자, 그러면은 아까는 이 클릭 버튼을 했을 때 안 됐죠? 그런데 이제는 됩니다. 왜냐면 클릭 버튼을 했을 때 되는 이유는 스크립트 실행을 요 document ready가 보류해 놨기 때문에, 보류하고 body를 읽었기 때문에 이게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document ready function jQuery 방식 하고 있습니다. 이게 조금 길잖아요. 자, 요게 조금 길기 때문에 조금 줄여서 하시는 방법은 달러 function을 그냥 사용하시면 돼요. 단축형이에요. 달러 function. 자, 달러 function 괄호 열고 오른쪽 한 칸 이동 중괄호 요렇게 하시면은 저 위에 있는 달러 document ready function과 동일하게 됩니다. 자, 요렇게, 아이고, 제가 이것까지 가져왔네요. 자, 요렇게 하신 다음에 새로 고침하고 눌러볼게요. alert 창 제가 뭐 하다가 구문 오류가 났나 보네요. 자, 제가 다시, 다시 칠게요. 달러 function 괄호 열고 오른쪽 한 칸 이동 중괄호 한 다음에 요 버튼이라고 되어 있는 요거만 요렇게 가지고 올게요. 자, 그러면 새로 고침하고 나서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정상적으로 alert 창이 뜨죠. 곧 이 구문이나 document 달러하고 document ready function이나 이거나 동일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jQuery 방식으로 load 문서 로딩하는 거 해봤습니다. 이번에는 순수 자바스크립트 방식으로 문서 로딩을 할게요. 자, 자바스크립트 방식으로 할 때는 doc 하신 다음에 document, 그 다음에 add event listener, add만 치시면 돼요. 그럼 add event listener 엔터 치시고 괄호 열고 그 다음에 따옴표 하신 다음에 dom이라고 치세요. 그러면 DOM content loaded, 그러니까 문서 객체를 다 content를 loaded, 로딩 하라는 거죠. 그 다음에 콤마하고 function 괄호 열고 오른쪽 한 칸 이동 중괄호. 자, 이게 바로 자바스크립트 방식의 문서 로딩, 곧 달러 function, jQuery에서 하는 달러 function과 동일한 겁니다. 자, 요렇게 하실 수 있고요. 자, run code, 코드 구문을 여기다 넣는 거죠. 자, 그러면 위에 있는 것보다 조금 더 단축형으로 하시게 되는 거는 window 한 다음에 onload 라고 하시면 돼요. equal 하시고 function 괄호 열고 오른쪽 한 칸 이동 중괄호 하신 다음에 run code, 코드 실행 구문을 여기 넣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자바스크립트 방식으로 요렇게 하셔도 되고 조금 짧게 window onload 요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정상 작동하는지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요 안에다가 이렇게 넣었어요. 자, 그 다음에 새로 고침하고 눌러 볼게요. alert 창 정상적으로 잘 뜨죠? 자, 그러면 이거 onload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 볼게요. 그런 다음에 눌러 볼게요. 정상적으로 잘 뜹니다. 자, 그래서 자바스크립트 방식으로 onload를 할 때는 요렇게 하시고 요렇게 하시고 뭐 두 개 중에 어떤 거를 선택하셔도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화살표 함수로 바꾸는 거예요. 물론 이렇게 화살표 함수라는 게 반드시 쓰실 필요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실무에서 화살표 함수, 실무뿐만 아니라 뭐 여러분이 이제 자바스크립트 강좌를 볼 때 화살표 함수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화살표 함수를 사용할 때 이게 뭐지? 라고 하면 여러분 학습에 지장을 받잖아요. 그래서 학습에 지장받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기본 소양 차원에서 화살표 함수 만드는 법을 하는 거지 이걸 반드시 사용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제 화살표 함수 할 때, 자, 요거를 먼저 화살표 함수로 바꿔볼게요. 자, 요거를 제가 화살표 함수로 먼저 바꿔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document 한 다음에 add event listener, 그 다음에 괄호 열고, 그 다음에 DOM content loaded까지 갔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콤마 한 다음에 여기에서 function을 넣잖아요. 그게 아니라 화살표 함수는 괄호 열고 닫고 그 다음에 여기에 equal 그 다음에 꺽쇠 괄호 중괄호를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화살표 함수랑 동일한 거예요. 스페이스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여기는 이건 당연히 이렇게 되면 오류가 나고요. 자, 그러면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 run code 동일하죠. 자, 그러면 어떻게 바뀌게 되는 거냐면 맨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여기로 바뀔 때 이게 뭐지? 헷갈리실 수 있어요. 근데 전혀 헷갈리실 필요가 없는 게 기존에 만들던 function이라는 거를 쓰는 대신에 요 function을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function이 괄호 열고 닫고로 이동한 다음에 여기에 이걸로 대체된 거예요.
자, 그러면 function이 요 화살표로 바뀐 다음에 괄호 열고 닫고 매개 변수를 넣는 괄호 열고 닫고 오른쪽으로 이동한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든 다음에 사실 이렇게 여러분이 맨 처음에 만든 다음에 화살표 함수로 바꾸는 거는 조금 어려워요. 자, 그러면 function이라는 게 없어지고 요 안에 요렇게 된다는 거예요. 쉽죠? 자, 그러면 여러분이 화살표 함수를 direct로 만드시는 게 조금 처음에는 좀 번거롭다면 이렇게 작성을 하세요. 일반적인 상태로 작성을 하신 다음에 function을 이걸로 교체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얘가 잘라낸 다음에 일로 옮겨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해보면 function이라는 애가 없어지면서 중괄호하고 소괄호 사이에서 이렇게 화살표로 대체된다는 거죠. 이게 화살표 함수인 거고요. 자, 그러면 아래쪽에 있는 방식을 화살표 함수로 바꾸는 것도 마찬가지죠. 자, window 하고 onload 하고, 자, 이렇게 된 다음에 function이 없어질 거니까 괄호만 넣으면 되는 거죠. 그럼 function이 없어진 다음에 이렇게 화살표로 이렇게 바뀌는 거죠. 그 다음에 중괄호 한 다음에 이렇게 엔터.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화살표 함수로 처음부터 바꾸기 어려운 경우에는 이렇게 연습하세요. 역시 function이라는 애가 없어지고 괄호 열고 닫고 하고 소괄호 중괄호 사이에서 이렇게 화살표가 만들어진다는 거죠. 자, 그래서 뭐 어떤 여러분이 오늘 하신 예제는, 지금 하신 예제는 뭐 실전 예제를 만드시는데 직접적으로 뭐 영향을 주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기본 소양 차원에서 아셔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리하면은 두 가지 extension 설치했잖아요. One Dark Pro 테마. 뭐 제가 사용해본 테마 중에서 저는 제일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이거는 뭐 사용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그리고 Code Runner라는 스크립트 실행기는 여러분이 스크립트 공부하실 때 있으면 굉장히 편합니다. 자, 그리고 자바스크립트 jQuery 문서 로딩하는 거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스크립트 할 때 jQuery CDN이 연결됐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이 이런 식으로 문서 로딩을 사용했다고 칠게요. 그런데 달러라는 거를 인식하는 건 jQuery가 인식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러분이 이렇게 해놓고선 달러를 쓴 문서 로딩 구문을 해놓고선 jQuery를 연결 안 했다? 그럼 당연히 오류가 나오고 아무것도 출력을 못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순수 자바스크립트만 사용하게 되면 요 두 가지를 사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jQuery를 사용할 때도 요 로딩 구문을 쓰고 나서 요 안에는 어쨌든 jQuery 구문을 사용하게 될 거잖아요. 자, 그러니까 jQuery CDN은 이렇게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jQuery를 완전히 안 쓸 거면 그냥 이것만 쓰시면 되고, jQuery도 쓸 거라면 이런 방식으로 링크를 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링크하는 방식은 jQuery로 하는 방식 두 가지, 순수 자바스크립트로 하는 방식 두 가지 했으니까 요거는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